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 기준으로 에이피아이쓰리 코인의 시황과 기술적 흐름, 그리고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 타점 분석, 평단 조정 전략, 그리고 실전 매매 시나리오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피아이 쓰리는 업비트 기준으로 천삼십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사 거래일 연속 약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 시월 초급등 이후 전형적인 하락 divergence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천오백 원 부근까지 강하게 상승했지만 이후 차익 매물과 단기 세력, 이탈 흔적이 관찰되면서 단기 하락 추세로 전환된 상황입니다. 특히 시월 십 일 전후에 나타난 급락 구간에서는 대량 거래량과 장대 음봉이 동반된 강한 매도 압력이 확인되었고, 그 구간을 기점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며 거래량이 급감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하락의 연장이라기보다는 기술적 반등 이후 나타나는 조정 구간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글로벌 거래소 기준으로도 비슷한 흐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특히 업비트에서는 외국계 매도세보다 국내 단타 자금의 수급이 두드러지고 있죠. 이건 전체 시장 수급이 아직 투기성 단기 자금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런 구간은 장기 투자자나 평단 회복을 노리는 보유자에게 전략적인 기회로 작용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위치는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과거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저항으로 작용했던 천 원에서 천오십 원 구간이 현재는 지지 구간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하방 지지 강도가 높아질 수 있고 하락폭이 제한된 가운데 다시 반등을 위한 체력을 쌓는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즉 지금은 명확한 상승 돌파 구간도 아니고 무너지는 급락 초입도 아닌 전략적 분할 접근이 유효한 시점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정확한 가격 전략이죠. 예, 진입가와 손절가, 익절 타점은 단순 차트만으로 정할 수 없습니다. 보유 평단, 리스크 허용 범위, 자금 운용 계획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은 개별 상황에 맞춘 실전 시나리오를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펀더멘털 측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피아이 쓰리는 오라클 시장에서 체인링크와 경쟁하며 탈중앙화 에이피아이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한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이더리움 레이어 투 생태계와의 호환성 확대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부 유동성 연동 테스트가 진행 중이라는 루머도 등장했습니다. 어, 또 특정 다오 커뮤니티에서 에이피아이 쓰리의 에이피아이 마켓 연계 가능성이 거론되기도 했죠. 아직 공식적인 대형 파트너십이나 글로벌 거래소 상장 소식은 없지만 이런 움직임들은 시장의 관심을 유지시키는 재료로 충분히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에이피아이 쓰리는 중립적인 구간에 진입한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저점을 재차 확인하며 하단 리스크를 줄이는 동시에 상방 돌파 시엔 시세 확장의 가능성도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방향보다 전략입니다. 무작정 상승을 기대하기보다 분할 진입과 명확한 손절 익절 구간 설정이 필요합니다. 예, 지금이 그 전략을 세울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예, 정확한 진입 타점과 시나리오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보유자 기준 맞춤 전략으로 구체적인 rebalancing plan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단순한 차트 싸움이 아니라 전략과 타이밍의 싸움입니다. 준비된 투자자만이 다음 흐름에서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DeFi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